대구 남문시장 교차로 바로 건너편에 위치한 대규모 주상복합 아파트. 전통시장에서 채 200m도 떨어지지 않은 전통상업 보존구역인데 지난달 말 이곳 상가에 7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대형 마트 입점이 허가됐습니다. 당장 올 하반기부터 대형마트와 경쟁할 처지에 놓인 시장 상인들은 답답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막상 길 건너 바람이 그죠. 들어온다 하면은 남문시장은 저 개인적으로 전멸입니다.
대형마트 입점이 예정된 곳에서 반경 1km 안에 포함되는 전통 상권은 모두 6곳. 허가를 내준 중구청은 가장 가까운 남문시장과 메트로센터 상가 2곳이 반대하지만 나머지 시장들은 합의가 됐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설명합니다.
상권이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상권도 살리고 또 반경 1km 전통시장과 어느 정도 이제 상생 협력이 이루어져 가지고 개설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중구청은 6년 전인 지난 2011년 같은 자리에 입점하려던 홈플러스를 기존 상권과의 협의 문제를 이유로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구청의 오락가락 행정 속에 인근 상인들이 입점 철회를 위한 법적 대응까지 불사하겠다고 나서면서 지역 상권을 둘러싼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TBC 박정입니다.